난 이만.
안녕하세요.
가는 길에 솔쌤을 만났네. 아, 저 지금 레슨 받으러 가던 길에 여기 딱 여기 계셨네요.
<laughs> 아, 연습 중이셨구나. 저도 레슨 해주러 가는 길에 여기 <laughs> 부끄러움은 우리 몫인가 봐요.
아, 왜 이렇게 부끄럽지, 근데? 아, 그러니까요. 유티비에서 만나는 리얼 당구 예능
큐대 잡고
당구쳐 시즌 3
이번엔 심하다.
심화과정입니다. 제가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프로님 잘 지내셨죠?
네. 아, 네. 전 잘 지냈죠. 어때? 연습 많이 하고 계시죠? 아까 연습 치신 거 보니까 장난 아니시죠?
네. <laughs>
아니, 그 연습 말고요. 그 연습 말고.
이게 흔들리면 안 되거든. 이게 흔들리면 안 되거든.
그쵸?
예.
중요하죠.
이렇게 이제 연습을 이렇게 했죠. 이렇게 똑바로 움직이지 않고. 와우. 자, 팔은 거들 뿐.
아.
아, 이거 이 꿀팁인데 이거 여러분들.
맞아요. 이 연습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쌤, 우리도 이제 1만 명의 구독자분들 넘으셔서 구독자분들의 애칭을 만들어 봤거든요.
아, 네.
바로 당신!
당신이요?
당신!
당구의 신?
네, 당구의 신, 그리고 사랑스럽게 당신. 당신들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당신들 사랑해요.
살짝 이 억양이 중요하기도 한 것 같아요.
아, 당신?
<laughs> 너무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한번 구독자님들께 애칭 불러주세요.
유티비 당신분들, <laughs> 당신들, 많은 시청 바라고 사랑합니다.
당신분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제 퇴근인가요? <laughs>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당신들이 저와 함께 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어떤 걸 가르쳐 주실지.
PBA, LPBA 하면은 꽃이 뱅크샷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와, 그 2점 득점하는 뱅크샷.
오늘은 네. 네네. 오늘은 뱅크샷이라는 걸 배워볼 텐데, 언니도 이제 조만간 LPBA <laughs> 도전기를 위해서
네. <laughs> 이런 걸 LPBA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뱅크샷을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네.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시스템은 5초 안에 끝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좋아요. 네. 5초 안에 계산이 바로 돼야 된다.
네, 그래서 첫 번째 배워볼 뱅크샷은 원뱅크부터 배워볼 건데, 네, 제가 시합에서 정말 아쉽게 빠뜨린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연습하게 됐던 건데, 제가 쳐보니까 이 원뱅크에 공식이 있더라고요.
알죠? 네. 오, 원뱅크 진짜 궁금했어요. 네.
공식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오늘 전수 드리러 온 건데, 보셨을 때 원뱅크니까 벽을 한 번 치고 공을 맞고 2쿠션, 3쿠션 해서 맞출 거예요, 지금.
역시 다 공식이 있구나. 네. 3 쿠션.
그렇게 해서 맞출 건데 봤을 때 이렇게 공을 튕겨내는 게 아니라, 네, 커지니까 튕겨내는 게 아니라 공이 이렇게 맞았을 때 공이 맞고 자연스럽게 코너를 맞고 가는 그 두께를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튕겨내면 각이 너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간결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최대한 깊숙이, 네, 최대한 깊숙이 튕겨내지 않고 타격감도 들어가지 않고 최대한 깊숙이 넣었을 때 이거는 3포인트에 떨어져요.
최대한 깊숙이. 오, 3포인트에 딱.
어딜 가지 않아요. 네, 무조건 여기 3포인트.
여기 3포인트에.
네, 1, 2, 3포인트.
아, 3.
여기에 떨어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간결하게 이렇게 툭 쳐도
오, 나이스.
3포인트에 떨어지고.
우와, 이렇게 되면 또 포쿠션 되는.
그쵸, 그쵸. 방금 진짜 눈 감고, 저 진짜 눈 감고 칠게요.
네. 눈 뜨셨는데요? 선생님. 눈 뜨셨는데요? 선생님.
저 진짜 눈 감았어요. 쳐도 <laughs> 이렇게 3포인트에 온다는 이 공식이 있는 거예요.
진짜 감으셨어. 진짜 감으셨어. 대박. 우와. 우와.
근데 막 한 번씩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공, 여기 있는 거를 아니어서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럼 이게 3포인트가 아니니까?
이 공식만 안다면 지금 이 공은 다른 공을 초이스를 해야 되는 거죠. 이 공식만 안다면. 그러니까 코너를 깊숙하게 돌았을 때 이 3포인트에 떨어진다. 이걸 기억하시고 만약에 네, 3포인트보다 좀 더 위에 있어요.
네. 이 배치를 기억해야 돼.
그러면
4포인트네. 그럼 회전을 더 줘야 되나?
회전을 더 주거나 더 세게 치거나 당점을 내리거나 일단 그냥 툭 쳐서는 안 나오는 거잖아요.
아,
그것만 알아도 네, 무조건 보정을 하게 되는 거죠.
보정을 하게 되는구나. 일단 3포인트에 떨어지는 기준에서의 느낌을 아니까 거기서 더 살려주면 되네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당구가 느는데 기준점이 있어야지 빨리 늘거든요.
아, 아,
그럼 3포인트라는 기준점이 있었기 때문에 뭐야? 일단 툭 치면은 안 되네.
어, 어,
무조건 세게 치거나 당점을 내리거나 해서 쳐야겠다. 그래서 저는 지금 또 눈 감고 쳤어요.
어. 진짜 눈 감고 치셨어.
네.
와. 그럼 쌤 여기서 몇 팁을, 예, 당점을.
<laughs> 네. 당점을 많지도 적지도 않은 그 중간 two tip을 저는 항상 주고요.
당신분들 기억하세요.
평범한. <laughs> 평범한 two tip에, 네, 회전량은 two tip에 이 높이는 그러면 하단을 줘도 여기가 떨어져요?
평범한 게 2팁. 네.
그럼 상단을 줘도 여기가 떨어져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거는 이렇게 사람마다 샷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한두 번 쳐보시면은 감이 와요.
아,
근데 거의 중상단, 10시 방향 two tip 정도 주시는 게 맞는데 그렇게 자꾸 치는데 자꾸 끌린다, 자꾸 타격감이 생긴다 하면은 그냥 조금 더 올리시거나 내리시거나 하면서 보정을 찾으시면 돼요.
중상단. 조정을 하시면
근데 기준은 10시 방향 two tip이다.
10시 반 2팁.
네.
안쪽. 안쪽 볼까요?
지금 좋아요. 툭.
오,
오, 진짜 깊숙하게 잘 넣으셨나 봐요.
아깝다.
<laughs> 이거 진짜 깊숙하게 잘 넣으셨는데 구멍 별거 없죠.
<laughs>
<laughs> 너치 별거 없죠.
이거 너무 어려워 보였는데 지금 자신감이 좀 있어요. 맞고 쿠션 맞고 갈 때?
네, 오, 좋아요, 좋아요. 간결하게 툭. 아! 지금 방금 주신 당점 기억하셨어요?
네, 10시 방향 팁.
그러면은 여기 3포인트를 넘어간다는 거 느끼셨죠?
네.
그러면은 그 당점은 아니라는 거를 숙지하셔야 돼요.
아, 그럼 이 당점에서 조금
당점을 오히려 내리셔도 되고.
지금 찾아볼게요, 한번.
네. 못 되신 것 같아요. 간결하게. Nice, nice.
나이스다.
이런 기준점이 있으면 맞아 있는 거예요.
나이스.
<laughs> 아시겠죠? 방금 느낌 오셨죠?
네. 네.
이거 구멍 찾는 것도 조금 느낌 오셨죠?
네. 간결하고 부드럽게 쳤을 때 저한테는 10시 투팁 이렇게 이게 네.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게 4포인트에 있을 때는 어떻게 보정하실 거예요?
이렇게 맞는.
공부터 치시려는 거 아니죠? <laughs>
아,
당점 조금 내리시고 간결하게
당점을 내려서.
나이스. 오, 맞아 있었어. <gasps> 너무 느낌 왔죠?
네.
너무 멋있어. 이러면 2점 그냥 득점이 하는 건데 딱 하나를 더 얘기를 하자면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많이 서 있잖아요.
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똑같아요. 밀고 들어가는 힘이 있어서 그걸 이용해서 치는 거예요. 대신 이용해서 치는 거기 때문에 당점이 낮으면 안 되겠죠?
네.
똑같이 쫄지 마시고
네.
똑같은 당점을 주고 치시면 여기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멋있다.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네.
그냥 진짜 바로 옆을 치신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돼요. 간결하게 팍. Nice, nice, nice. Nice, nice. 너무 멋있게 들어가지 않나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멋있게 들어가네요.
그쵸? 너무 멋있게 들어가지 않나요?
나 이거 꼭 당구장에서 치고 싶다.
맞아요. 그래서 원뱅크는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는 3bank에서 제가 또 기가 막힌 공식을 또 알고 있는데 그걸 들고 제가 또 찾아뵈러 오겠습니다.
네, 네. 꿀팁이 있나요? 나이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유용해요.
<laughs> 네, 맞아요.
잘 연습해서 써먹어 보겠습니다.
네.
당신들도 연습 많이 하세요.
원뱅크 칠 수 있어.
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다음 시간에 3bank로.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와, 꿀팁. 나이스.